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운동을 하기 전에 막 이런 말들 많잖아요. 아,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운동을 했을 때 훨씬 더 효과가 좋다, 그렇지 않을 때보다. 근데 이런 것이 진짜 연구 결과로서 이렇게 정말로 나와 있냐, 그렇다고 이런 근거들이 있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단순히 연구 결과만 보면요, 이제 제가 그 밑에 댓글로 달아 놓을게요. 이 논문을 한번 읽어보면은 13명의 이제 엘리트 스포츠 선수들 데리고 와가지고 실험을 했습니다. 내가 훈련을 했을 때 가장 잘 됐을 때 기억이랑 가장 안 됐을 때 기억들 이렇게 떠올리면서 운동을 해보라 했어요. 근데 가장 이렇게 잘했던 그런 기억들을 떠올렸을 때 이제 훨씬 더 피로 부분이나 퍼포먼스 부분이나 여타 그런 부분에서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었다. 그런 내용의 논문이었습니다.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요. 다른 그런 것도 많아요. 다른 그런 것도 많은데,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정확히 긍정적인 이미지를 떠올렸을 때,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면서 운동을 했을 때 훨씬 더 효과가 잘 나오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연구가 안 돼 있어요. 그것까지는 지금 못하고 있고요. 그러면 결과만 따지고 보면 운동할 때 긍정적인 생각하면 잘 돼요. 긍정적인 생각하면 잘 되고, 생각만 하지 말고 이미지를 직접 그려야 돼요. 훨씬 더 내 근육이 커지고 있다 라는 그런 이미지들 떠올리는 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근데 이거 잘 안 하잖아요. 왜? 또 물질적으로 내가 부스터를 먹었을 때 꼭 더 잘 되는 그런 효과만 기대하는 것 같고, 이제 감정적인 부분, 정신적인 부분을 일부러 좀, 아, 잘 못 믿겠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잘 안 하게 되거든요. 근데 말하잖아요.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오늘부터라도 그런 부분까지 신경 쓰면서 하면은 좀 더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그렇다고 해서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운동하고 공부하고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요즘에 이제 좀 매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병적으로 이렇게 억압하고, 아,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 절대 그런 생각 하지 마라, 긍정적인 마인드로 계속 살아가라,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사실 좀 반대하는 부분이 많거든요. 물론 운동이나 공부를 할 때 이제 내가 잘했던 기억들 이런 것들 떠올리면서 나는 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는 필요하긴 하죠. 그리고 또 제가 말하는 부정적인 마인드라는 거는 나는 안 된다, 내 한계는 여기까지다, 나는 할 수 없다, 이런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이 일은 생각보다 쉽지 않다. 더 큰 고통과 힘듦을 감수해야만 한다. 단기간에 이렇게 결과가 쉽게 나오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약간 견제하는 너무 지나친 긍정성이랑 낙관성, 쉽게 보는 것, 깔보는 것, 이런 것들을 약간 견제하는 그런 부정적인 마인드입니다. 물론 어떤 일이든 시작할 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시작하면 좋죠. 나는 할 수 있다. 이참에 내가 이 일 제대로 한번 해내보겠다. 될 때까지 한다. 좋아요. 근데 이런 생각에만 집중하고 빠져 있으면요, 나중에 결국 이런 타이밍이 와요. 왜 나는 했는데도 안 되지? 그 사람은 저렇게 잘 되는데 왜 이렇게 근육이 안 크지? 왜 이렇게 살이 안 빠지지? 이런 식의 생각으로 이제 빠지기 굉장히 쉽다는 거죠. 이 이유는 지나치게 쉽게 받기 때문이에요. 긍정적인 마인드가 지나치면요, 일이 다 쉬워 보여요. 내가 이루려는 일을 깔보게 돼요. 사실 운동으로 못 만들어 본 사람들이나 공부로 해가지고 성적을 내본 사람들, 어떤 분야에서 성과를 내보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수도 있겠지만, 하다 보면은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구나 이런 느낌이 들 때가 너무 많아요. 심지어 일부러 이거 좀 생각보다 어렵겠구나, 쉽지 않겠는데 이런 마인드를 장착하고 실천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각오를 충분히 하더라도 그것보다 내 각오보다 생각보다 더 어렵고 힘든 일이 많아요. 힘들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대처를 하려면은 부정적인 마인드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나는 할 수 있다, 이참에 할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마인드랑 내가 지금 하려는 이 일은 생각보다 쉽지 않다, 단기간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지금 이 고통보다는 훨씬 더 큰 거를 감수해야 내가 원하는 어떤 것을 얻을 수 있다 하는 그런 부정성, 그 긍정성과 부정성이 이렇게 잘 조화가 돼야지 저는 좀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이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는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는 것이 좋을 것이고, 내가 하려는 일이 너무 쉬워 보여가지고 내 끈기, 그릿이 이게 없어질 것 같을 때는 이 일 생각보다 쉬운 일 아니다. 이 정도 고통 가지고는 결과를 바라면 안 된다. 이런 부정적인 마인드 같이 이렇게 가져가는 것이 훨씬 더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이 지속성 그리고 동기부여 둘 다 챙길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